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7월 13일 일요일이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미투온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요 미투온 관련해서 이제 월요일 내일 요 대응 방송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요, 금요일날 마이너스 12%로 급락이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월요일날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캔들이 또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될지 요거를 좀 분석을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기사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요거를 좀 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다시 시작된 게임판 코인 경쟁 해가지고 이제 오늘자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미투온 관련된 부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미투온도 최근 스테이블 코인 기반 온라인 카지노 플랫폼인 에이스 카지노를 정식 출시를 하면서 직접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스 카지노는 미투온의 해외 100% 자회사 에이스 게이밍을 통해 운영이 되고요. 국제 온라인 게임 산업을 관할하는 안주한 게이밍 보드의 정식 라이선스를 기반으로 글로벌 180여 개 개국에서 합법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투온 측은 미국 서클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USDC, USDT와의 연동이 가능하도록 설계한 점은 글로벌 transaction 안정성과 신뢰성을 한층 높여준다라고 밝혔고요. 자, 미투온은 플랫폼 오픈을 시작으로 이 F2C 기능 탑재를 포함한 기술 고도화를 통한 이용자의 편의성 강화, 파트너십 확대 등 단계별 이니셔티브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기반 카지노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기반 카지노 산업은 글로벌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지만 국내 게임사가 정식 라이선스를 취득하고 글로벌 시장에 선제적으로 진입한 사례는 극히 드문데, 미투온은 이런 틈새에서 발빠르게 움직이며 약 2년에 걸친 개발, 법적 인허가 과정을 모두 완료한 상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F2C 기능이 굉장히 혁신적인 기능이에요, 사실. 이게 뭐냐면요, 사실 이 코인을 하게 되면 이거를 이제 현금화죠. 이게 현금화 하려면 이 과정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굉장히 복잡해요. 이 코인을 가지고 뭐 무슨 그 KYC 인증이라든지, 그렇죠? 요런 중간 과정이 굉장히 여러 단계가 있어요. 근데 이 단계를 전부 다 생략하고 바로 코인을 현금화할 수 있다. 이게 바로 F2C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편의성 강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진입 장벽이 낮은 거죠. 네, 굉장히 낮고 요거를 이제 가능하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사실 현질이라 그러죠. 그렇죠? 우리가 카드 정보를 입력하거나 아니면 뭐 문화상품권을 입력해서 바로 이 현금을 이 게임머니로 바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능을 지금 현재 이 코인 쪽에서도 이 미투온이 이 오픈한 이 에이스 카지노라는 플랫폼 안에서 가능하게 만든 거예요. 이 F2C 기능을 도입을 해서.
그래서 이게 코인에서 무슨 뭐 거래소로 가서 거기서 뭐 KYC 인증을 거치고 또 거기서 또 뭐 주소 지갑 주소 입력해서 거기서 또 뭐 이게 또 그 은행도 정해져 있어요. 뭐 K뱅크라든지 또 여기에 들어가면 신규 이 사용자들은 또 뭐 48시간 뭐 또 대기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이게 이제 원큐에 바로 이어진다. 그래서 굉장히 혁신적인 기능을 만들어냈고 이 기능을 탑재한 에이스 카지노를 이번에 정식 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법적 인허가 과정도 모두 완료한 상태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 미투온이 스테이블 관련해가지고 이 아무도 못하는 지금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지금 글로벌 시장까지 확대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이슈가 나왔고, 자, 일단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항상 이 차트 분석해드릴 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있어요. 뭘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5일선 있죠, 여러분들. 이 핑크 색깔 선이 5일선이거든요. 이 5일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상승과 하락, 하락과 상승, 그렇죠? 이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그리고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요러한 추세 전환의 시점 있죠. 요러한 시점을 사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손실을 보는 거고 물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러한 추세 전환 시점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은 손실을 볼 필요도 없고 물리실 이유도 없겠죠. 그러면 이 추세 전환 시점을 어떻게 확인을 하고 찾아내냐? 캔들이 5일선을 터치를 하는지 안 하는지 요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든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든 캔들이 5일선을 터치를 하면 그 시점이 바로 추세 전환 시점이에요. 그리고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갈 때 우리의 포지션은 매도가 되겠죠. 왜냐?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시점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여기는 뭐겠어요? 매수가 되겠죠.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어떠한 종목이 어떠한 차트를 보더라도 대응이라는 게 가능해져요. 그리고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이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무조건 알고 계시고, 제가 요거를 이제 차트에다가 대입을 해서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일단 보시면 지금 요런 식으로 쭉 차트가 밑에서 진행이 되다가 5일선을 터치를 하고 쭉 올라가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하락이 나오다가 이렇게 5일선 터치하는 캔들 나오고 쭉 상승 나오죠. 100%예요, 여러분들. 무조건 이 어떠한 추세 전환이 됐든 캔들이 5일선을 터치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봐줘야 돼요. 캔들이 터치를 한다, 5일선을. 그럼 무조건 그 시점이 추세 전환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에서 하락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하락에서 상승을 좀 보게 되면, 자, 여기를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은 여기도 쭉 지금 하락이 나와주죠. 쭉 하락이 나오다가 요 캔들 보이세요? 캔들의 몸통이 5일선을 정확히 터치를 하고 쭉 올라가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쭉 하락이 나오다가 5일선 터치하는 캔들 나오고 상승 나오죠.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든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든 무조건 추세 전환의 이 시점이 되는 건 캔들이 5일선을 터치를 한 이후예요. 그렇기 때문에 캔들이 5일선 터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때가 바로 추세 전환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거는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내일 월요일 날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냐? 자, 보시면 지금 7월 10일 목요일까지는 상승장이 쭉 이어졌어요. 그러다가 금요일 날, 11일 날 금요일 날 어때요? 캔들, 이 5일선을 정확히 캔들의 몸통이 터치를 했죠. 그러면 제가 요거는 뭐라 그랬어요? 앞에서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시점이다. 그러면 이때 우리의 포지션은 뭐였겠어요? 매도가 됐겠죠. 상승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금요일 날 아마 매도를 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월요일 날 어떻게 캔들이 형성이 되냐? 이 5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내일 무조건 5일선 밑에서 캔들이 형성이 될 겁니다. 이거는 100%예요, 여러분들. 제 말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요거 그대로 캡처를 해서 내일 차트 한번 보세요. 무조건 캔들 5일선 밑에서 나옵니다. 이거는. 그리고 내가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아니겠죠. 그렇죠? 지금 추세 전환 시점이 금요일 날 나왔기 때문에 이러고 나서는 보통 한 3일에서 길면은 4일 정도 조정과 하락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5일선을 터치하는 캔들이 나와줘요. 그럼 이거는 뭐겠어요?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시점이 되겠죠. 그럼 이때 우리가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가 바로 매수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뭔가 내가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팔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사고 싶다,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셔야 돼요. 한 다음 주 목요일에서 금요일 정도 이러한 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는 추세 전환 시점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매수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금요일 날 매도를 들어갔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금요일 날 매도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마지노선이에요. 내일 매도하세요. 요거는 한 3일에서 4일 정도 이어집니다. 조정과 하락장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나마 여러분들한테 요거 미투온 관련해서 이제 내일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매일같이 종목을 하나 보내드려요. 그렇죠? 그래서 그 종목으로 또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확인을 해볼 건데, 자, 일단 제가 금요일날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종목이 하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메커스라는 종목을 제가 금요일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7월 11일 금요일. 그죠? 급등 종목 해가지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상승 모멘텀까지 장 시작하기 전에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급등 종목 보내드리는 거는 6월 달부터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기 시작을 했고, 지금 7월 13일 오늘까지 4,200분 정도 받아가시고 계세요. 그래서 아마 매일 수익 내고 계실 텐데 일단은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한테 급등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릴 수 있냐. 자, 차트를 보시면 맨 왼쪽 상단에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장전 급등 종목 포착기 보이시죠? 그죠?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이 검색기에서 잡아준 종목을 제가 오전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날 보내드렸던 이 메커스라는 종목, 당연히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었고, 제가 이 메커스 종목 보내드릴 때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보내드렸죠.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자, 매수가 19,850원, 매도가 23,835원, 1차 목표가는 20% 수익 실현 후에 익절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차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자, 일단 제가 매수가를 지금 현재 19,850원, 그쵸? 한번 찍어볼게요. 19,850원.
한 요때쯤 되겠네요. 그쵸? 요때쯤. 그쵸? 한 여기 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매도가를 23,835원, 23,835원. 그러면은 한 35원이니까 뭐 한 요때쯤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제가 보내드렸던 금요일날 매수 타점, 그리고 여기가 매도 타점, 요거 정확히 진입하셨으면 몇 프로 수익 나왔어요? 20.04%. 이거 수익 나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1차 목표가는 여러분들한테 20% 수익 나면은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문자 보내드린 그대로 진입을 하셨으면 장 시작하고 나서 20% 수익 내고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수급을 포착을 하고 장 시작 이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혹은 돈은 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급등 종목 보내드리는 거는요 100% 무료입니다. 단돈 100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나도 이렇게 급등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장민호 대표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장전 해가지고 두 글자 적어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분도 거의 자정 가까운 시간에 보내주셨는데 상관없어요. 24시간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보내주시면 돼요. 그 대신 장 시작하기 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상승 모멘텀까지 전부 다 문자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내일이죠. 이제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나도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 한번 받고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일 오전 8시 40분에 일괄적으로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전부 다 발송이 돼요. 그래서 한번 보내신 분들은 이러한 급등 종목이 매일 자동 발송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 급등 종목 받고 싶다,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장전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텔레그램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제가 요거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여러 뭐 장 시작하기 전 아니면은 뭐 오후장 장 마감하고 나서 이슈적인 부분들, 뉴스적인 부분들 요런 거 여러분들한테 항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요런 식으로 이슈적인 부분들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관심 종목, 뭐 종목 브리핑 해가지고 요런 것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관심 종목을 좀 올려드렸을 때 여러분들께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종목 올려드릴 때는 이 종목 이슈적인 부분들이랑 뉴스적인 부분들 올려드렸으니까 요거 한 번씩 좀 집중해서 봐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쭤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될 만하신 게 뭐냐 그랬더니 90% 이상이 검색기, 그 다음에 검색식 요런 걸 알려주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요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그 다음에 뭐 매매 기법, 그 다음에 뭐 신호 수식, 제가 요런 거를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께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뭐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뭐 매매 기법, 요런 거 저한테 받아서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나서 괜찮다 하시면은 댓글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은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이런 검색기라든지 뭐 검색식, 자, 요런 걸로 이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얼마나 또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요거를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이러한 관심 종목 그리고 뭐 뉴스적인 부분들, 이슈적인 부분들, 그렇죠? 이런 것도 나도 한번 들어와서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텔레그램 링크 올려놨으니까요. 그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입장이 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 검색기, 그 다음에 뭐 검색식 이런 매매 기법으로 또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요, 급등 초입 검색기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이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고요. 자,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뭐 주린이 분들 혹은 뭐 입문자분들 혹은 뭐 초보자분들까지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검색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검색기 밑에 종목의 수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오늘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가장 위에 있는 이 폴라리스 세원이라는 요 종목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이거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자, 이렇게 차트를 딱 켰을 때 여러분들 차트랑 좀 다르죠. 자, 뭐가 다릅니까? 바로 요 화살표. 여러분들 차트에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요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요거는요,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신호 수식 플러스 급등 초입 검색기, 검색기랑 신호 수식 두 개를 같이 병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거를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 이 검색기를 쓰실 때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면요, 당일 일봉 캔들의 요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나와줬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위에서부터 하나씩 클릭을 해서 봤을 때, 자, 차트를 딱 켰을 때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 그게 첫 번째예요. 매수 신호 확인, 화살표. 자, 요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우리는 여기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분봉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 분봉 중에서도 3분봉 요렇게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됐고 첫 번째, 그 다음에 분봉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 보시면요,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뭐 굉장히 여러 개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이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3분봉. 그래서 제가 3분봉으로 놓고 보셔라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3분봉으로 꼭 놓고 보시고, 자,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요. 자, 차트로 넘어왔을 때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죠. 이 화살표가 뭐다? 강력 매수 신호. 그쵸? 신호죠. 매수 신호. 우리는 요 신호를 보고 매수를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오전 9시. 그쵸? 오전 9시에 나왔어요. 장 시작과 동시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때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9시에 매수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때 매수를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요. 자, 몇 프로예요? 29.45%예요. 29.45%. 이 숫자가 오늘 우리가 수익을 낸 수치입니다. 이 검색기로. 그런데 제가 이 검색기를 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라고 했죠? 바로 익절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매수를 할 때는 우리가 매수 신호가 뜨기 때문에 그냥 요 신호를 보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익절은요, 아무런 신호가 없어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 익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거, 10%에서 20% 구간에 진입을 하면 익절하셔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러면은 오늘 얘 같은 경우에는 29.45%라는 수익이 나왔는데 이 수익을 우리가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냐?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보다 훨씬 초과가 됐기 때문에 이 수익은 우리가 먹을 수가 없다. 그러면은 10%에서 20% 구간 안에서만 우리가 자율적으로 익절을 할 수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면요. 자, 똑같습니다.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똑같이 들어가고요. 자, 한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요 구간에서, 요 라인에서 딱 몇 프로예요? 18.15%죠. 그렇죠? 18.15%. 충분해요. 18.15%면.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0%에서 20% 구간 안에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요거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요 10%에서 20% 구간 안에서도 16%에서 18% 사이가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마시고 16%에서 18% 사이 진입을 하면은 무조건 익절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렵지 않죠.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렇게까지 강조의 말씀을 드려도요, 본인의 판단으로, 본인의 생각으로 아, 이거 그냥 좀만 더 놔두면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 느낌이. 그런데 이게요, 운 좋으면, 정말로 운이 좋으면 이만큼 다 먹는 거죠. 그렇죠? 다 수익 낼 수 있죠. 그런데 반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만약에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거가 다 손실이에요. 다 손실이라고요. 우리가 주식을 운에 맡길 수는 없잖아요. 매매를 하는데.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저는 단 1%의 이 리스크도 만들고 싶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10%에서 20% 구간에서 익절을 하시되 그 안에서도 16%에서 18% 구간 진입하시면은 과감하게 뒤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 욕심 부리지 마셔라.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의 수만 해도 60개 가까이 돼요. 지금. 이 중에서 반 정도만 우리가 수익을 본다라고 쳐도 30개, 이 30개로 하루에 최소 10%씩만 꾸준하게 수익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괜히 왜 욕심 부려서 그냥 이거 한 종목 때문에 욕심 부려서 왜 이런 리스크를 만드냐 이거죠, 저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주식을 하신 분들이라면 괜찮아요. 그런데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린이 분들, 입문자분들, 초보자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1%의 리스크조차도 저한테는 허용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10%에서 20% 구간, 그리고 그 중에서도 16%에서 18% 구간, 요 구간 진입하면은 익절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한번 볼 텐데, 자, 카카오게임즈라는 종목, 그쵸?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줬는데, 자, 오늘 얘도 뭐 상한가 찍어줬죠. 저 30% 나왔는데, 자, 일단은 우리가 차트를 켰을 때 첫 번째로 봐야 될 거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 나왔는지 체크한다. 자, 나왔죠? 그러면은 뭐로 간다? 두 번째, 분봉으로 간다. 분봉으로 가서 3분봉 찍어주고, 자, 매수 신호가 언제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얘는 오전 10시 51분에 나왔네요. 매수 신호가. 그러면 우리는 요때 요 매수 신호 받고 진입하는 겁니다. 쭉 진입해요. 몇 프로예요? 22.78%. 그렇죠? 얘 오늘 22.78% 수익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요거 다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제가 말씀드렸던 10%에서 20% 구간 요거를 초과했기 때문에 이만큼의 수익은 못 가져간다. 하지만 자, 제가 아까 10%에서 20% 그 구간 안에서도 16%에서 18%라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 우리는 익절을 했으면 됩니다. 요 구간에서 몇 프로예요? 18.33%죠. 18.33, 그냥 18%라고 할게요. 그러면 그냥 요것만 먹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은 더 길게 가져갈 필요도 없어요. 뭐 물론 지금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냈지만 이만큼의 더 상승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예측할 줄 알면은 진짜 이 전 세계 부자가 되죠. 전 세계 떼부자 되죠. 어떤 일이든 간에 미래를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딱 우리가 정해놓은 룰 안에서만, 규칙 안에서만 진행을 하면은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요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딱 10%에서 20%. 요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지금 앞에 종목이랑 앞에 종목도 18. 몇 프로 나왔죠. 그냥 18%라고 할게요. 지금 이 종목도 18%예요. 두 개 합치면 36%예요. 36%. 지금 두 종목만 봤는데도 36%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주린이 분들이나 입문자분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 매매 타점이라든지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책도 굉장히 많이 보고요. 그리고 그것도 많이 해요. 공부, 그리고 뭐 분석, 아니면은 뭐 유튜브 강의, 그렇죠? 이런 거 많이 보신단 말이에요. 이런 거 정말 시간 낭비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분명히 본업도 있고 생업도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회사원분들도 계실 거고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의 공통적인 게 뭔지 아세요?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거. 시간이 없어. 이런 거를 하려면요, 하루에 최소 4시간에서 5시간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가능하냐고요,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검색기, 신호수식 요거 두 개 받아서 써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 60개의 종목 중에 우리가 30개만 가지고 여기서 딱 반해서 30개만 가지고 수익을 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제가 왜 이거를 반만 잘라서 얘기를 하냐면요. 자, 보시면 이 검색기가 잡아줬다고 해서 모든 종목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도 얘는 지금 하이젠 R&M이라는 종목이죠. 근데 얘는 오늘 엄청난 급등 나왔어요. 저 20% 넘는 급등 나와줬는데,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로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 나왔는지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얘 보세요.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 나왔습니까? 오늘 20% 넘는 지금 급등 나와주고 있는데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의 반 정도 돼요. 반 정도. 그러면은 종목이 오늘 60개를 잡아줬다고 하면 이 중에 반, 30개로만 수익을 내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이 30개에서도 최소 10%씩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익절 구간만 잘 지켜주신다면 그럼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는 거예요. 검색기가 알아서 다 잡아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 그리고 신호 수식에서 다 알아서 매수 신호 보내주고, 그리고 익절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던 10%에서 20% 구간만 지켜주신다면야 충분히 이런 수익 매일같이 안전하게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정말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이 검색기랑 신호 수식에. 그러니까 별다른 이렇게 막 어려울 게 없어요. 뭐 다른 검색기는 뭐 해야 되고 뭐 설정도 엄청 복잡하고 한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팁. 자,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직장인분들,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 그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9시부터 9시 15분까지 딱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15분. 제가 이 15분을 왜 말씀드리냐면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할 때 분봉 넘어가서 3분봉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매매를 진행을 하잖아요. 매수 신호 뜬 거 보고 이렇게 쭉쭉쭉. 그런데 요 매수 신호들 있죠. 요 신호들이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줍니다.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 시간이 없어서 차트를 못 본다. 이거 뭐 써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다. 좌절하실 필요가 없어요. 딱 15분만 집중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 매일같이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런데 나는 요거 15분도 조금 할애할 시간이 없네. 투자할 시간이 없네. 이거 조금 더 줄일 수 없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많지는 않지만 계십니다. 그런 분들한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15분도 투자가 안 된다. 그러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드시다. 이 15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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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15분이라는 시간도 낼 수가 없고 이게 투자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요. 사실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주식으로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정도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 정도의 가치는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나는 시간적 여유가 많아 하시는 분들은요, 뭐 사실 의미 없는 거죠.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거 계속 차트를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팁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검색기랑 그 다음에 요 신호 수식 요거 두 개 받아서 사용하시는 방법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제가 앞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 있죠. 자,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그쵸? 요거 받아보실 분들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죠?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번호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된다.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요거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요거 다 보내드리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똑같습니다. 나 그러면 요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요거 두 개 한번 받아서 내가 써볼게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똑같아요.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번호 저 010-6344-5857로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보내주신 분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플러스 검색기 그리고 신호수식까지, 자, 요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2개, 신호수식까지 3개. 그리고 제가 요거 검색기, 신호수식 요거 2개 보내드릴 때는요, 그냥 안 보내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려요. 뭐 요것만 보내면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사용해요? 당연히 설명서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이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주린이 분들도 거의 한 5분? 예, 5분이면은 적용할 만큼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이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있잖아요. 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뭐 밤, 낮, 새벽, 주말, 공휴일 상관없어요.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에 문자 주시면은 제가 또 그런 부분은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리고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여러분들한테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린이 분들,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 모르겠다, 나 요거 주식으로 매매하는 거 너무 어렵다 하시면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셔서 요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그 다음에 주력주까지 이렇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뭐냐면, 제가 요거 보내드릴 때 여러분들한테 돈 받습니까? 돈 안 받아요. 100% 무료예요. 100% 무료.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혹여나 여러분들께서 요거 써보시고 검색기 제가 보내드리고 뭐 설명서까지 다 보내드리고 해서 써보시다가 좀 별론 것 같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삭제를 하셔도 돼요. 그건 뭐 여러분들 자율이니까 뭐 삭제를 하시던 뭐 안 쓰시던 상관없고요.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고 정말로 수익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단 1원도 안 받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요거 딱 2개만 해주세요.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저한테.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